밤의 숲을 수놓는 애틋한 소리의 주인공은 올빼미 수컷이다. 먹이를 잡아왔다는 신호다. 암컷은 어서 가져오라고 재촉한다. 번식기 때 올빼미는 암컷과 수컷이 역할을 나눠 맡는다. 수컷은 사냥을 하고 둥지는 암컷만 담당한다. 경북 봉화의 숲속 외딴집. 100여 년 된 밤나무에 올빼미 부부가 둥지를 틀었다. 벌써 10년째다. 이미 세 개의 알을 낳아 보름째 품고 있다. 숲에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면 올빼미는 깨어난다. 수컷은 뭔가 낌새를 차린 눈치다. 순식간에 쥐 한 마리를 사냥하는 데 성공했다. 참매가 낮의 숲을 지배한다면 올빼미는 밤의 숲을 지배한다. 올빼미가 숲의 어두운 밤을 지배할 수 있는 무기는 무엇일까? 올빼미는 소리에 의존해 사냥한다. 고개를 270도까지 돌려 사방의 소리에 귀 기울인다. 특히 좌우 귀가 비대칭적이어서 소리를 입체적으로 추적할 수 있다. 주변의 소리를 포착하는 데는 올빼미 특유의 원판형 얼굴이 제격이다. 어느 누구도 올빼미의 고성능 레이더를 피해갈 수 없다. 또 하나의 비밀 병기는 특수한 깃털 구조다. 깃털 표면이 융단처럼 부드러워 마찰음이 생기지 않는다. 게다가 첫 번째 날개깃의 끝이 빗처럼 뾰족뾰족하게 설계되어 있다. 때문에 비행할 때 바람소리를 일으키지 않는다.
따라서 어느 누구도 소리 없이 기습 공격하는 올빼미를 알아챌 수 없다. 올빼미는 어두운 숲속에서 최고 사냥꾼이다. 올빼미 둥지는 어떻게 되었을까? 드디어 새끼들이 깨어났다. 어미가 정성을 들여 포란한 지 한 달 만이다. 이제부터 먹이가 많이 필요해지는 시기. 새끼들은 연신 먹이를 달라고 보챈다. 사냥 갔던 수컷이 돌아왔다. 오늘도 수컷은 먹이 조달의 임무를 완수했다. 누군가에게 쥐는 해로운 존재일지 모르나 올빼미에게 쥐는 생명을 키우는 원천이다. 새끼를 돌보는 것은 암컷만의 역할이다. 어미는 잘게 찢어서 먹인다. 봄비가 대지를 적시기 시작했다. 농사철을 앞둔 농부들에겐 단비다. 올빼미 가족에겐 시련의 시간이다. 어미는 온몸으로 새끼를 감싸준다. 어미가 할 수 있는 전부다. 밤이 되었지만 비는 그칠 줄 모른다.
둥지는 이제 흥건히 젖고 말았다. 새끼들에게 더욱 힘든 건 배고픔이다. 빗속을 뚫고 수컷이 나타났다. 올빼미는 암컷과 수컷이 서로 협력해야만 번식을 성공시킬 수 있다. 수컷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냥의 임무를 그만둘 수 없다. 알 깬 후 17일째. 새끼들은 부쩍 자랐다. 이제 눈도 떴다. 이 시기엔 암컷도 가끔 사냥을 거들기도 한다. 뭔가 발견한 눈치다. 도대체 뭘 사냥한 걸까? 나방이다. 나방도 올빼미 새끼에겐 좋은 간식거리다. 드디어 수컷도 사냥을 위해 나타났다. 쥐는 올빼미가 가장 좋아하는 먹이. 올빼미는 하루에 4마리 이상의 쥐를 잡는다. 그래서 올빼미를 쥐 전문 사냥꾼이라고 한다. 올빼미는 숲에서 쥐의 수를 적절하게 조절해주는 중요한 생태적 지위를 갖고 있다.
삶과 죽음은 하나다. 생명은 또 다른 생명을 살찌운다. 새끼들에게 깃털도 함께 먹인다. 소화되지 않은 찌꺼기를 펠릿으로 만들어 잘 뱉어낼 수 있게 하기 위해서다. 총 10종의 올빼미과 새 중 수리부엉이는 텃새로 살아가고 솔부엉이, 소쩍새, 쇠부엉이 등은 철새로서 우리나라를 찾는다. 긴 점박이 올빼미는 올빼미과 새 중 외모와 습성이 올빼미와 가장 비슷하다. 주로 일부 강원도 지역에만 사는데 몸 길이가 50cm가량으로 올빼미보다 더 크고 부리는 노랗다. 가슴에 가로 세로 줄무늬가 혼재하는 올빼미와 달리 세로 줄무늬만 있어서 올빼미와는 확연히 구분된다. 올빼미과 새 중에서 가장 큰 수리부엉이는 귀깃이 솟아있다. 그래서 귀깃이 없는 올빼미와 언뜻 보아도 차이가 난다. 수리부엉이의 서식 지역은 주로 평지와 바위 절벽이다. 2m에 육박하는 긴 날개 때문에 숲속보다는 평지에서 사냥한다. 수리부엉이의 사냥술은 올빼미와 유사한데 뛰어난 시각과 청각을 바탕으로 먹이의 위치를 추적한다. 토끼를 발견한 수리부엉이. 소리 없는 은밀한 비행으로 먹잇감을 제압한다.
수리부엉이는 꿩, 토끼, 고라니 등 비교적 큰 동물들도 손쉽게 사냥할 수 있다. 그야말로 한반도 밤의 제왕이다. 그러나 숲속에서는 올빼미가 주인이다. 상대적으로 작은 체구 때문에 숲을 헤집고 다니며 사냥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올빼미과 새들이 살아남기까지에는 고단한 여정이 있었다.
쥐약을 놓을 때 한 집에서만 쥐약을 놓아서는 효과가 적으니 전 국민은 오는 5월 15일 오후 8시를 기해서 일제히 쥐약을 놓아주기 바랍니다.
60, 70년대 전국적으로 진행된 쥐잡기 운동은 심각한 부작용을 낳았다. 식량이 부족하던 당시 곡식을 축내는 쥐를 박멸하는 것이 주 목적이었다. 그러나 쥐를 퇴치하기는커녕 쥐를 주식으로 살아가는 올빼미과 새들의 개체수에 심각한 타격을 주었다. 쥐약을 먹고 비틀거리던 쥐는 올빼미과 새들의 목표물이 되었고, 그 쥐를 먹은 올빼미들은 2차 중독으로 죽어갔다. 다른 맹금류들도 예외는 아니었다.
올빼미와 같은 맹금류들은 먹이 사슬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숲에서 숲의 생태계를 균형 맞춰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쥐가 많이 많아진다 그러면 그 쥐를 잡아먹어서 생태계를 또 안정시키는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맹금류들이 오늘날 점차 사라지면서 건강한 생태계를 만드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세 마리 새끼를 키우고 있는 밤나무 올빼미 둥지. 올빼미 새끼들도 제법 자랐다. 어미는 둥지 밖에서 지낸다. 더 이상 품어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주변을 살피는 것을 잊진 않는다. 올빼미 수컷은 낮에 무엇을 할까? 몸을 치장하고 밤의 사냥을 위해 잠자는 일이 대부분이다. 갑자기 수컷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사냥할 때의 그 날카로운 표정이다. 올빼미는 야행성이지만 낮에도 사물을 보는데 지장이 없다. 그래서 먹이가 보이면 낮에도 사냥한다. 알에서 깬 지 24일째. 웬만한 먹이는 통째로 삼킨다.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는 시기다. 이제 둥지가 비좁다. 그만큼 새끼들이 성장했다는 증거다. 먹이를 먼저 받아먹는 자만이 살아남는다. 첫째가 먼저 고개를 내밀었다. 사냥을 위해 어미가 발벗고 나섰다. 새끼들의 왕성한 식욕을 채우기 위해 어미도 거들어야 한다. 역시 첫째의 차지다. 다른 녀석이 한 입 달라고 보채지만 어림도 없다. 개구리는 이 시기 올빼미가 좋아하는 먹잇감. 수컷이 지나칠 리 없다. 올빼미의 은밀한 접근에 개구리는 반항 한번 하지 못했다. 이번엔 둘째 차지다. 개구리도 한 입에 지나지 않는다.
성장은 떠난다는 의미다. 우선 좁은 공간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어미는 애타게 재촉한다. 새끼들이 힘을 내기 시작했다. 과감하게 뛰어내리는 첫째. 한 달간의 둥지 생활을 벗어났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성장이 더딘 막내는 아직 요지부동이다. 어미는 새로운 작전을 들고 나왔다. 먹이 앞에선 약하디 약한 게 새끼다. 그러나 어미는 새끼에게 먹이를 줄 요량이 아닌가 보다. 어미는 먹이를 되가져가고 만다. 먹이를 먹고 싶으면 빨리 나오라는 신호다. 막내도 힘찬 날갯짓으로 용기를 낸다. 이제 본격적인 둥지 탈출 대작전이 시작됐다. 높은 가지에서 바닥으로 뛰어내려야 한다. 올빼미 새끼는 털이 많기 때문에 충격을 완화할 수 있다.
목적지까지 걷고 또 올라야 한다. 높은 나무에 있어야만 안전하기 때문이다. 어미는 힘든 일을 마친 새끼를 부리로 쓰다듬으며 격려해준다. 둘째도 덩달아 힘을 냈다. 뛰어내리고 기어가고 아직 날 수 없는 새끼 올빼미들이 겪어야 하는 숙명이다. 이제 막내 차례다. 어미는 안달이 났다. 과감하게 도전하는 막내. 그러나 나뭇가지에 걸리고 말았다. 결국 막내도 무사히 둥지를 벗어나는 데 성공했다. 그러나 새끼 올빼미들은 여전히 제 부모의 도움이 필요하다. 새끼 올빼미들은 한동안 둥지 인근 숲에서 먹이를 받아먹으며 자란다. 이곳 숲에서 태어났듯이 이곳 숲에서 성장할 것이다. 그리고 새끼 올빼미들은 앞으로 이 야생의 밤을 호령하고 밤의 숲을 지배하는 일원이 될 것이다.